자, 이게 카라반 전체 키예요. 이 중에 이렇게 황금색으로 되어 있는 게 메인도어 키. 메인도어 키는 스페어 키까지 포함해서 2개. 위에 거는 손잡이만 잠글 수 있는 키고, 이렇게 열려있던 거를 잠근 다음에 뽑으시면 돼요. 그럼 손잡이만 시건이 되고, 반대로 풀으실 때도 돌려서 뽑으시면은 풀려요. 밑에 거는 같은 키를 사용해서 이렇게 나와서 잠금 장치가 되는 거고, 키를 뽑으실 때는 바로는 안 뽑히고 다시 세로 방향으로 해서 뽑으시면은 잠금, 푸실 때는 반대 방향 해서 다시 12시 방향에서 뽑으시면은 풀려요. 그 다음 가장 많은 검은색 손잡이로 된 키가 대략 한 10개 정도 되는데, 요거는 서비스도 하나로도 전체가 다 호환이 되니까 잠그실 때는 돌려서 뽑으시면은 잠겨요. 푸실 때도 반대로 돌리고 돌아가고 돌아가고, 잠그실 땐 돌리고 돌리고. 주행 중에는 항상 모든 서비스 도어, 창문, 위에 햇기창들 다 시건을 해 주셔야 되니까 잠금 장치 꼭 잊지 말아 주시고. 그럼 이제 나머지 키가 여기에 있는데, 보시면은 디포트라는 요거는 이제 490 모델의 화장실 카세트 시건 장치예요. 여실 때는 12시 방향으로 하고 양쪽 버튼을 누르시면 열려요. 카트리지 제거하실 때는 밑에 파란색 레바를 올리시고 당기시면 돼요. 그래서 이 안에 이제 배설물들이 있으시면은 용액을 넣고 이미 좀 분해가 된 물을 이쪽으로 통해서 화장실 같은 데 가서 이런 식으로 비워주시고 다시 닫고, 끼실 때는 그냥 서랍식으로 딸깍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닫아주시고, 잠그실 때는 아까 키, 요것도 스페어 키 포함해서 2개. 일단은 가장 작은 키 2개. 요거는 이제 외부 샤워기 이쪽에 있는데 넣어서 돌려서 내리시면은 샤워기 나와요. 샤워기는 이제 뭐 이렇게 걸어서 사용하실 수 있고, 자, 그리고 이제 남은 키가 총 4개인데 4개 다 호환이 돼요.
그래서 왼쪽으로 돌려서 빼시면은 나오고, 이쪽에 총 주유량은 10에서 12리터인데 10리터 정도만 주유하시는 게 맞고, 그 뒤로 한겨울에 사용하실 경우에 한 3일 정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양이니까 10리터 정도 열쇠 끼시고 왼쪽으로 돌려서 청수 주입구 여시고, 지금같이 이렇게 호스 안으로 쭉 밀어 넣으시고, 수도꼭지에서 물 트셔서 넣으셔도 되고, 아쿠아롤 이용하시는 분들은 물을 받아다가 근처에서 호스 인입하시고 모터 사용해 가지고 안으로 주입하시면 되고, 앞쪽에 수위 게이지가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확인해서 만약에 overfilling이 됐다 하면은 이쪽으로 물이 튀어나와요. 호스가 빠지면서. 그래서 키는 전체적으로 다 설명을 해 드렸어요. 가스는 중간 밸브 설명해 드리면은 왼편이 이제 안쪽이나 외부하고로 들어가는 밸브, 중간 밸브들은 저희가 충분히 다 조임을 해놨고, 이 부분은 간혹가다 뭐 문제가 될 수 있지만 한 번씩 요걸 23mm 스패너 이용해서 조금 조여 주시면 돼요. 이동 중에 혹시 약간 유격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우측관은 가스 온수기, 가스 누출 테스트 퐁퐁물을 뿌려 보실 때는 이렇게 결합된 부분 노즐 쪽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 가스 온수기 밑에도 있으니까 거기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도착하셨을 때는 중간 밸브들 시건하시지 마시고 메인 가스 밸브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서 열고 사용하시고, 다 사용하신 뒤에는 반대로 잠가 주시면은 됩니다. 중간 밸브는 따로 안 만지셔도 되고, 가스가 다 사용하셨다라고 하면은 주문을 하셔도 되고, 10kg짜리 기사님이 와가지고 교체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가스 온수기는 시티파워 소켓에 꽂아서 작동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인버터를 사용해서 노지에 가실 때는 소켓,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켓 쪽에다가 인입을 해 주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처음부터 그냥 소켓에다가 콘센트를 꽂아 주시고, 온수를 사용할 때는 온도가 60도까지, 65도 이렇게 올라가요. 충분히 사용하시는데 알맞게 해놓은 거니까 특별히 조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드레인 하실 때 이쪽 하단 보시면은 이거는 온수기 안에 있는 잔수까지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실외기 물 떨어지는 거니까 이거는 뭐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자, 지금 이 위치는 한전 인입하는 인입선 꽂는데 밑쪽에 보시면은 그 오수 직관이 빠져 있어요. 뭐 샤워물, 싱크대에 사용한 물, 그 물만 빠지는 거고, 변기 사용물은 아까 말씀드린 카트리지 통해서 버리시는 거고. 그래서 얘를 40리터짜리를 보통 받쳐 놓으셨을 때는 수위 게이지를 봐가면서 요거를 정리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한 칸이 줄 때마다 그 물은 온전히 일로 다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한 칸이 수위 게이지가 줄었으면은 그쯤 가가지고 오수통을 한번 비워주시는 게 나아요.
왼쪽에 보이시는 요거는 이제 무시동 히터 배기관이에요. 그래서 열이 좀 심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 무시동 히터 배기 토출구 쪽에는 인화물질들은 절대로 놓으시면 안 되고요.